12월의 어느 날 월가의 전설적인 회장님이 직원들에게 무려 2천억 원의 보너스를 지금 당장 뿌리겠다고 선언했습니다. 다들 환호했지만 아들은 뭔가 이상함을 감지했죠. 원래 보너스는 2월 지급이 원칙이었거든요. 아들이 안전하게 가자고 말렸지만 아버지는 막무가내였습니다. 지금 보너스를 줘야 해. 내가 다 알아서 하는 거야. 평소와 달리 초조해 보이는 아버지의 눈빛, 도대체 왜 이러시는 걸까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던 그때 아버지가 아들을 조용히 부르더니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엽니다. 사실 다 거짓말이야. 투자는 처음부터 없었어. 네, 모든 게 가짜였습니다. 우리가 알던 금융제국은 그저 돈을 돌려막는 거대한 폰지 사기였던 겁니다. 증발한 돈만 무려 85조 원. 아버지는 훔친 돈으로 가족들만이라도 챙겨주려 했던 거죠. 믿었던 아들은 배신감에 절규했습니다. 훔친 돈으로 우리를 챙기겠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어떻게 이래요? 결국 아버지는 가족들의 신고로 체포되었습니다. 전 세계를 속이고 가족까지 파멸시킨 역사상 최악의 사기꾼, 바로 버니 매도프의 실제 이야기입니다.